네, 앞서 보셨듯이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 후 처음으로 열린 대면 국제행사인 세계가스총회에 참석했는데요. 대통령이 축사에서 원전 개발을 언급해 지난 정부의 탈원전 정책으로 위기에 처했던 지역의 원전 관련 산업 육성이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계속해서 양병운기자의 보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세계 가스총회에서 한 축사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바로 이 대목입니다.
탄소 중립을 달성하려는 국제사회의 노력에 그 책임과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원전과 재생에너지, 천연가스를 합리적으로 믹스해 나가야 합니다.
탄소 중립을 위해 원전을 적극 활용하겠다는 공약을 다시 한번 천명한 겁니다. 110개 국정과제에서 밝힌 이 공약의 핵심 사업은 신한울 3, 4호기의 공사 재개, 1,400메가와트급 원전 2기를 울진에 짓는 것으로 2015년 확정됐지만 지난 정부의 탈원전 정책으로 사업이 중단됐습니다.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작성한 국정과제 이행 계획서대로라면 2025년에 두 기 모두 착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구 경북연구원은 원전 건립과 운영 과정에서 파생되는 경제적 효과인 생산 유발이 7조 7천억 원을 넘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도소매업이라든가 그다음에 사업 지원 서비스라든가 또 지방세라든가 우리 생활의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 시군에 활력을 넣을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 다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신한울 원전 3, 4호기 건설이 재개되면 경북이 국내 최대 원전 집적지가 돼 출력 300메가와트 이하 소형 모듈 원전인 SMR 특화 국가 산단 조성과 원자력 이용 수소 생산 실증단지 조성 등 굵직한 연관 사업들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TBC 양병운입니다.